와, 일주일 만에 VALORANT를 합니다. 예. 과연? 안 돼. 실력이 죽지 않았을 거야. 소리가 왜 이렇게 작냐? 난 손 따위 풀지 않아. 아, 헤이븐 나왔으면 좋겠다. 아씨. 아, 막 나쁘지 않아.
가자 가자.
아, 쏠 때마다 내가 내 실력에 말려.
탈출.
지역시야 확보.
A 사운드?
어이씨. 오, 예, 예, 어, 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소원이 궁 있어.
시야 확보 중.
응.
연막 투하.
놈들이 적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여 끝에 여 끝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.
소바 오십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오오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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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더 이상 적수는 없다. 내려놨다.
mid 하나 더. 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은 출구야.
이 층. 나이스.
나이스.
끝났어.
지지.
무결점 플레이.
지지.
공격팀 승리.
눈이 자취를 감춰줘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안 보이냐 여기서.